안녕! 아띠랑 코코의 아띠언니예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 또 코코랑 친구들이랑 재밌게 한번 놀아봐요. 이번 주는 우리 친구들이 뭐를 하고 놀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엄청 큰 장난감이 나온답니다. 우와! 빠라밤! 우와! 굉장히 큰 어린이집 버스인가 봐요. 코끼리 버스네요. 코가 긴 코끼리 버스예요. 한번 볼까요? 어? 귀에서는 이렇게 소리도 나요. 큰 귀를 팔락팔락거리면서 어린이집에 옵니다. 어린이집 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타세요. 네. 사자 친구 먼저 탈 거예요. 자, 나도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둘 다 못 타, 둘 다. 그래서 코코가 왔어요. 친구들아, 우리 그러면 누가 누가 예쁘게 줄 서서 타는지 게임 한번 해볼까? 어떤 순서대로 타볼까? 그러면은 작은 순서대로 타볼까? 그래. 여기서 제일 작은 우리 귀여운 토끼 친구. 그 다음에 작은 친구 누구? 원숭이 나야 나. 그 다음 또 누구? 너네 둘은 비슷한 것 같은데? 자, 한번 대봅시다. 코코가 하트 때문에 요만큼 더 크네. 코딱지만큼 요만큼 더 크니까. 사자가 그 다음. 그 다음에 코코. 난 코끼리는 마지막. 우와, 한번 이렇게 타면 얼마나 빨리 탈 수 있는지 볼까요? 탕탕 탕탕. 그 다음에 코코도 탔고요. 그 다음에 코끼리가 탔어요. 코끼리 버스에 코끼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운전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이 차례차례 타는 게임이라니까 싸우지 않고 이렇게 빨리 탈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어머님들도 우리 코코 친구들이랑 코끼리 버스랑 이렇게 차례차례 타는 연습을 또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키 큰 순서로 다시 차례차례 한번 태워보는 것도 도전해보세요. 이번에는요, 이렇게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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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코끼리 버스가 코코코코코코코 합니다. 야, 붕. 자, 이제 오, 도착했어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요, 앞에서 장난감을 태워볼 거예요. 공놀이 장난감이 있네요. 공놀이 장난감도 한번 태워볼까요? 뾰, 뿅뿅. 자, 우리 공놀이 장난감을 우리 누가 태워볼까? 사자가 끌어볼래? 자, 한번 끌어볼까? 자, 쭉쭉쭉쭉쭉. 그래, 우리 코끼리한테 데려다 주자. 선물 왔어요. 짜라잔. 자, 여기에서 우리 어머님들은요, 이 뒷장을 보면 이렇게 아띠랑 코코에 스티커들이 있어요. 이렇게 뜯어주셔가지고 이거를 자유자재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저번 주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칸이 있었어요. 이거를 친구들과 같이 한번 붙여보게 해주시고요. 우리 친구가 끌고 간 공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공 스티커 어디 있나? 여기 있는 놀잇감 있는 공 스티커 어디에 있나? 뿅! 어? 여기 있네. 자, 나는 축구공, 이 축구공을 우리 사자 친구가 코끼리한테 전달해줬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우리 친구 고맙다고 색연필로 쭉쭉쭉쭉 그어줄 거예요. 쭉쭉쭉쭉 도착! 우리 원숭이 친구는 나는 쌓기 블럭으로 노는 게 너무 좋아. 쌓기 블럭으로 우리 엄마랑 같이 놀 거야. 여러분, 짜잔! 자, 우리 원숭이가 좋아하는 블럭이에요. 어린이집이나 집에 있는 블럭들도 이렇게 올려서 친구들이 이동할 수 있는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교구처럼 사용하시면 재밌겠죠? 자, 원숭이야, 끌고 가자. 자, 우리 친구들이랑 놀 수 있는 쌓기 블럭을 가지고 놀러 가자. 친구들과 같이 놀 거야. 자, 우리 코코도 하나 갖고 놀고, 우와, 이렇게 모여서 친구들끼리 같이 쌓기 놀이를 하면 너무너무 재밌겠네요. 우리 원숭이 친구는 쌓기 블럭을 이렇게 가지고 친구들에게 놀러 갔답니다. 와! 아까는 이 블럭을 가지고 블럭으로 이렇게 쌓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 우리 친구들도 쌓을 수가 있어요. 우리 좀 튼튼한 코끼리 언니, 우리 사자 친구, 원숭이 친구, 와, 토끼 친구, 와, 하트, 띠로라, 야! 비슷한 친구끼리 뭐야? 빠밤, 띄우다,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나는 안 올려줘, 나는. 그래, 너도 여기 올라가. 오, 올라갔어요. 우와. 사랑 가득 뿜뿜이 됐어요. 여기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이런 식으로 버스 위에 올라가서 쌓아도 되겠죠? 아까 있었던 나무 블럭이랑 같이 이렇게 쌓아볼 거예요. 이렇게 올려보는 거예요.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쌓아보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 있는 놀잇감이랑 어린이집에 있는 장난감이랑 같이 이렇게 노니까 더 재밌게 놀 수 있게 되었네요. 순서대로 이렇게 줄을 서보자. 싫어 싫어, 난 줄 안 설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뚜. 도미노 게임이에요. 오늘 쌓기놀이도 했고요. 버스로도 한번 타봤고요. 버스를 타고 재미있는 장난감들도 같이 놀아봤어요. 다음 주에도요, 이 모든 장난감 친구들이랑 더 재밌는 놀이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코코랑 놀아보자. 슈!